그리고 세 번째 서술형인데 학교 시험처럼 포인트 잡아가지고 새로운 주제를 영작을 하는 거예요. 이 학기 중간고사 때 저를 처음 만난 친구가 있어요. 일 등급이 가고 싶은데 제가 주는 서술형을 정말 울면서 풀었습니다. 곰곰이 생각을 해보면 우리 친구들이 중학교 때 서술형 비중이 점점 줄어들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영작이 생각보다 연습이 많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조건에 맞게 영작을 할 수 있는 연습이 아주 많이 필요합니다. 안녕하세요. 케이엔에스에서 정신여고를 담당하는 김성영입니다. 예비 고일 학부모님들께서는 지금쯤이면 여러 학원을 그쵸 알아보시고 그리고 학교 기출 유형이 어떤지 알아보시면서 어떻게 우리 아이가 고등학교에 가서 시행착오 없이 공부를 하는지에 대해서 많이 고민을 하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현재 구 등급 체계잖아요. 저희 반에서 일 등급 받는 친구들, 이 등급 받는 친구들, 그리고 삼 등급 받는 친구들이 어떻게 공부를 해왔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고등학교 첫 시험까지 얼마나 남았을까요? 우선 시월에 우리 친구들이 시험을 마무리하고 아니면 십일월 초에 졸업고사를 마무리하고 그쵸? 십일월부터 십이월까지 공부를 하죠. 그리고 일월에도 공부를 해요. 그리고 이월에 일반고 발표가 나면서 조금은 어수선하게 <laughs> 지나갑니다. 그리고 입학을 하고 이제 사월 말이나 오월 초에 중간고사를 보게 돼요. 그러면 십일월부터 내년 첫 중간고사까지 최대 육 개월 정도가 남아있어요. 근데 이 육 개월 동안 우리 친구들은 영어만 하는 게 아니고 국어도 해야 되고 수학도 해야 되고 사회도 해야 되고 과학도 해야 돼요. 그렇다면 영어를 공부할 수 있는 시간은 얼마나 될까요? 그리고 시행착오 없이 우리 아이가 필요한 것만 딱딱딱 할 수 있는 시간을 생각을 하면 그렇게 길지는 않아요. 먼저 정신여고를 가는 친구들을 위해서 정신여고가 어떻게 시험이 나오고 있는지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올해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작년에도 다른 교과서였고 올해도 다른 교과서예요. 다락왕 교과서 같은 경우는 전국적으로 쓰는 학교가 많지가 않아요. 그래서 자료가 전무해요. 물론 기출문제 있죠. 하지만 이게 어렵다고 유명한 학교에서 쓰는 교재가 아니다 보니까 기출문제는 우리 친구들이 내용 확인을 하는 수준밖에 되지 않습니다. 정신여고에 맞는 기출 유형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강사의 자료 제작 능력이 아주 중요한 학교입니다. 그리고 해마다 바뀌고 있고 내년에는 교육과정이 바뀌기 때문에 또 바뀔 예정입니다. 교과서는 그렇게 많이 출제되지가 않는데 고등학교에서는 모의고사가 더 많이 출제되는 거 아니에요? 라고 물어보실 수 있는데 정신여고는 교과서가 오십 퍼센트 이상을 출제하기 때문에 교과서를 꼼꼼하게 공부를 해야 됩니다. 하지만 똑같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변형되어 나와요. 그래서 가끔 공부는 조금 잘하는데 조금 귀찮아하는 친구들은 그냥 학교 수업 외에는 공부를 하지 않고 아, 뭐 나올지 모르는데 어떻게 공부해? 이렇게 어, 시험을 대하는 친구들도 있다고 들었습니다. 그리고 총점이 백 점이 아니라 삼십 점인 시험이고 난이도가 평이했을 때는 이십구 점대, 난이도가 조금 어려울 때는 이십팔 점대가 되어야지 일 등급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교과서 관련 지문은 모두 변형이 되어서 우리 친구들의 독해 능력 위주로 물어보는데요. 어, 등급을 결정하는 서술형 문제는 음, 재작년 같은 경우는 교과서나 추가 지문, 프린트, 부교재 등등에서 그냥 긴 문장이 나왔어요. 근데 작년 같은 경우는 어, 어려운 문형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똑같이 나오지 않고 단어 바뀌어서 나왔죠. 근데 올해 같은 경우는 교과서 그대로 나오지 않습니다. 교과서에서 물어보는 문법 포인트, 어휘 포인트를 두 개, 세 개 정도 섞어가지고 한 문장으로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거 같은 경우가 올해는 등급을 결정하는 아주 중요한 유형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여고이기 때문에 친구들이 막 문법 공부를 정말 열심히 해요. 문법이 안 나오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어휘 비중이 아주 높아요. 어휘 부교재도 있고 어휘 문제가 나옵니다. 그 어휘 문제는 우리 친구들이 처음 보는 예문도 나오고 반의어, 유의어도 나오기 때문에 단어를 해석하는 능력, 단어가 문장에서 어떻게 쓰이는지 그것을 정확하게 해석하는 능력이 아주 중요합니다. 그 외에 어, 어휘책에서 나오지 않고 본문에서 아니면 추가 독해 아니면 모의고사에서 나오는 유형은 수능 유형으로 출제되고 있습니다. 올해 기준으로 정신여고 내신 교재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교과서는 다락원 교과서고요. 어, 많이 쓰지 않습니다. 부교재는 올해는 없습니다. 학기 초에 선생님께서 물어보셨어요. 너네 부교재 할래? 프린트 할래? 모의고사 할래? 근데 친구들이 프린트 한다고 해서 일 학기 때는 프린트로 진행이 되었고요. 작년 같은 경우는 부교재가 있었는데 고일 수준의 기출 수능 모의고사 지문들로 구성된 것입니다. 그리고 단어책은 능률보카 어원편이고 이 책은 몇 년 동안 바뀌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학교 프린트 모의고사, 자, 요 둘 중에서 하나가 출제가 되는데 재작년 같은 경우는 모의고사 또는 부교재가 나오고 학교 프린트도 추가가 되었어요. 근데 올해는 일 학기 때 긴 영어 에세이 두 편 또는 기사 해가지고 에이포 용지로 본다면 세, 네 페이지 정도가 나왔고요. 이 학기 때는 올해 모의고사 스물 지문이 나왔어요. 근데 작년 같은 경우에는 작년 이 학기 때는 스물네 지문씩 시험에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이러한 교재로 어떻게 시험이 출제되는지 보여드릴게요. 제일 왼쪽에 어휘를 보시면 이게 올해 출제된 유형인데 중간고사, 기말고사 유형이 조금 달라요.
그리고 작년과도 유형이 다릅니다. 그래서 어, 요런 어휘 문제를 많이 풀지 않았던 친구들은 어휘에서 조금 당황해서 실수를 하고요. 자, 독해 문제는 기본적으로 수능 유형도 있긴 한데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거는 어, 독해 지문 그대로 나온 게 아니라 주제 또는 소재를 연계해가지고 A, B, C, D, E 해가지고 순서를 물어봐요. 그러니까 요거는 기본적으로 독해가 상위권인 친구들은 거저주는 문제일 수도 있어요. 하지만 중하위권 친구들은 그래서 요거 때문에 시간이 조금 많이 걸려요. 그리고 어, 세 번째로는 서술형을 보여드릴게요. 서술형은 이렇게 본문하고 똑같지 않고 본문에 나와 있는 표현을 사용해서 배열 영작을 하는데 보통 서술형 일 번 자체가 교과서랑 똑같지 않기 때문에 친구들이 많이 어려워하는 유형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문법 유형을 말씀을 드릴 텐데 문법은 딱 일 년에 한 번 시험에 많이 나와요. 그게 이번 이 학기 중간고사였거든요. 그 외에는 문법이 두 문제 정도로 이렇게 밑줄어법으로 출제가 됩니다. 근데 보기를 보시면 A에 보면 the way, how 이런 식으로 우리 친구들이 기본 어법을 공부할 때 당연히 요건 안 돼, 너무 중요해 이렇게 배웠던 것들 요런 거를 물어보기 때문에 문법을 심화로 공부한다기보다는 기본 문법 내용을 전체적으로 꼼꼼하게 공부할 필요가 있습니다. 요 슬라이드는 제가 저희 반 친구들에게 보여주는 건데 일 등급이 목표인 친구들은 영어 실력이 완성이 되어 있어요. 적어도 본인들은 그렇게 믿고 있어요. 하지만 시험 범위가 많고 정해진 시간 내에 풀어야 되기 때문에 변형된 문제를 시간의 압박 속에서 연습을 해가지고 실수를 최대한 줄이는 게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 등급이 목표인 친구들, 요 친구들은 전범위를 꼼꼼하게 공부를 해야 돼요. 그리고 독해 문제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이 독해에서 물어보는 글의 주제, 논리 구조를 정확하게 파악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삼 등급이 목표인 친구들은 우선 기본적으로 어휘, 전체적인 어휘, 그리고 내용 이해, 그리고 해석 연습을 해야 돼요. 그 대표 유형 중에 넣지는 않았지만 정신여고 같은 경우는 보기가 세 줄 이상이거나 지문 길이와 비슷한 보기가 나옵니다. 그것은 친구들이 꼼꼼하게 해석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 친구들이 어, 나 당장 일 등급을 목표로 하진 않아. 하지만 육 개월 동안 꾸준히 공부해서 일 등급 목표 친구들이 공부할 수 있는 변형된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우선 기초를 먼저 쌓아야 돼요. 그렇다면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될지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문법은 밑줄을 보고 묻는 문법 연습을 공부를 해야 돼요. 정신여고 같은 경우는 어, 관계사 또는 오형식에서 목적격 보어의 형태, 이런 가장 기본적인 것을 많이 물어봐요. 하지만 학교에서 어, 이건 이거야 하고 넘어가지 그거에 대해서 중학교 때처럼 꼼꼼하게 워크북을 돌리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 두 영역은 아주 기초적인 영역이기 때문에 꼼꼼하게 공부를 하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나머지는 뭐 구석구석 문법을 공부하는 것이 아니라 문장을 크게 분석하고 구문 독해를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즉 해석을 도와주는 문법을 공부해야 합니다. 독해 같은 경우는 우리 친구들이 고일 거는 당연히 만점에 가깝게 나와야 돼요. 하지만 조금 더 길게 보고 일 등급을 목표로 하는 친구들은 최소 고이 지문을 시간 내에 찍지 않고 답의 근거를 정확하게 찾아서 풀 수 있도록 연습을 해야 되고요. 변형된 지문을 풀 수 있도록 연습을 해야 되는데 보기가 긴 것이 특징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꼼꼼하게 해석을 하면서 본문에서 동의 표현을 찾아가면서 어, 언급이 되었네? 되지 않았네? 이런 걸 빠르게 연습할 수 있도록 긴 지문 꼼꼼하게 해석하는 거 필요합니다. 세 번째, 어휘장은 우선 방학 동안 최소 세 바퀴를 돌아야 돼요. 왜냐하면 이게 수행평가에도 나오고 시험에도 나오는데 우리 일 등급 받는 친구들이 생각보다 어휘에서도 틀리기도 하거든요. 그런데 그 친구들이 하는 말이 무엇이냐면 어휘에서 친구들이 많이 틀리기 때문에 선생님들이 내길 너무 좋아하세요 라고 말을 해요. 그래서 어휘장을 외우는데, 이 어휘장이라고 하는 거는 어머니들 보시면 보통 중학교 일 학년 친구들이 많이 외우는 어휘장이지만 이 번 뜻, 삼 번 뜻으로 넘어간다면 우리 친구들이 모르는 게 아주 많아요. 그리고 그런 거 꼼꼼하게 보고 또 예문까지 공부할 수 있도록 세 바퀴는 돌아야 됩니다. 그리고 예문이 그대로 나오지 않고요. 자, 다른 예문이 나오고 거기에 어휘를 넣거나 반의어를 찾거나 동의어를 찾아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기본 해석 능력이 아주 중요합니다. 여기까지 친구들이 완벽하게 고일 수준으로 문제를 푼다면 아마 지금 구 등급 체계에서는 삼 등급 정도가 나와요. 그러면 오 등급 체계에서는 이 등급 정도가 나오겠죠? 그럼 요 친구들이 최종 일 등급을 받으려면 서술형이 필요하죠. 서술형은 올해 같은 경우는 문법 포인트가 세 가지, 어휘 포인트 포함해서 들어가 있는 아주 긴 문장이 나오는데, 제가 매일마다 친구들을 시험 보게 하는 게 어떤 부분이냐면 독해 같은 경우는 변형 문제, 어휘 같은 경우는 시험 유형에서 기출 유형 다 포함해서 나올 수 있는 유형들, 그리고 세 번째 서술형인데 학교 시험처럼 포인트 잡아가지고 새로운 주제를 영작을 하는 거예요. 근데 일 학기 때 저랑 함께 하지 않고 이 학기 중간고사 때 저를 처음 만난 친구가 있어요. 그 친구도 지금 현행 구 등급 체계에서 일 등급이 가고 싶은데 제가 주는 서술형을 정말 울면서 풀었습니다.
곰곰이 생각을 해보면 우리 친구들이 중학교 때 서술형 비중이 점점 줄어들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영작이 생각보다 연습이 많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영작이라고 하는 것은 자유롭게 쓰는 게 아니에요. 조건대로 써야 합니다. 우리 친구가 썼는데 그게 말이 돼요. 하지만 조건 중에 하나를 충족시키지 못했어요. 그 영 점 처리가 됩니다. 하지만 조건 세 개 나온 걸 싹 다 충족을 시켰어요. 근데 조금 다른 부분에서 실수가 있었어요. 그럼 감점 처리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건에 맞게 우리 친구들이 영작을 할 수 있는 연습이 아주 많이 필요합니다. 근데 요게 주 일 회 내신에서 삼, 사월 두 달 만에 키워지는 게 아니에요. 그렇다면 지금 십일월부터, 그쵸? 육 개월 동안은 기본적인 문장을 쓸 수 있도록 연습을 꼭 해야 합니다. 여기까지가 우리 정신여고 친구들이 어떻게 일 등급을 받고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